안녕하십니까, 남양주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 북구의 전재수 국회의원입니다. 남양주시장 예비후보 이원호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사실은 우리 원호 형하고 인연을 생각하자면 당연히 개소식에 직접 참석을 해서 축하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나 마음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원호 형은 정말 진정성이 있고 따뜻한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소통에 대해서는 일가견이 있는 사람입니다. 변호사 생활을 오래 해서 남의 말도 잘 듣고 또 분쟁을 조정하고 조절하는 능력이 몸에 배어 있는 분입니다. 남양주에서 오래 고민하고 실천해왔습니다. 지역 사정도 잘 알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준비된 시장 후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남양주 시민들께서 우리 원호형 많이 도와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오늘 자리 함께 해주셔서 원호형에게 힘을 보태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